김정은이 자 막바지에 이제 몰렸는데 군사적 도발을 하자니 미국의 압박이 가중될 것 같고 한국과 문재인 대통령과의 이 비대면 화상 통화라도 하자니 자존심이 상하고 뭐 한 2만 톤 정도 쌀 주겠다는 거 5만 톤까지 받자니 자존심 상하고 조금 받아놓고 마치도 생색내기나 하듯이 모든 언론이 또 쌀 줬다고 떠들어대는 거 꼴보기 싫고 이래서 지금 문재인 대통령과 또 우리 통일부와 남북 관계를 다 끊어버리고 어떻게 해서라도 자강, 자력으로, 자력갱생의 정신, 즉 자력으로 이 난관을 벗어나려고 하는 것이 김정은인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언제부터, 처음부터 제가 말씀드렸어요. 문재인 대통령만큼 김정은에게 잘해준 정부는 지금까지 없습니다. 뭐 말로라도 뭐 갖다 준 건 없죠. 왜냐하면 주겠다고 해도 안 받으니까. 방역물자를 주겠다, 뭐 백신을 지원해 주겠다, 쌀을 주겠다고 해도 2만 톤이나 줬는데도 안 받았지 않습니까? 유엔 식량기구를 통해서 안 받거든요. 이렇게 그래도 안 받겠다는데 계속 주겠다는 정권은 지금 역대 정권 중에 문재인 정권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사실이고 팩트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절대 결코 문재인 대통령을 뭐 미친 개니 삶은 소대가리니 철부지 아이니 미국산 앵무새니 얼마나 욕을 퍼부어도 문재인 대통령이 그만큼 믿기도 하거니와 그만큼 빨리 미국과 손을 떼고 미국의 눈치를 보지 말고 무조건 남북교류 협력하고 금강산 열고 개성공단 열라는 그런 압박이라는 걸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절대 문재인 정권을 버리지 않는다. 문재인 대통령을 버리지 않는다. 이렇게 압박하고 욕을 하는 것은 빨리 돌아서라는 그런 압박이지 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그걸 입증이나 하듯이 여러분 보세요. 김정은이 직접 대선에 개입하고 나섰습니다. 뭐 국민의당이나 국민의힘에 대해서는 우리 민족끼리나 메아리, 아리랑을 비롯한 모든 대외 매체, 북한의 대외 선전 매체, 특히 우리 한국의 지령문을 보내다시피 하는 우리 민족끼리 사이트, 메아리 사이트는 항상 국민의힘과 국민의당, 야당을 맹비난하고 공격을 해왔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보시죠. 6월 30일, 6월 29일부터 순서대로 여기 제가 다 써놨 6월 29일 우리 민족끼리 사이트 6월 30일, 그 다음에 6월 30일에는 두 개나 실었어요. 메아리하고 우리 민족끼리에. 또 7월 1일 입에는 꿀, 배에는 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하는데 이제는 윤석열 전 총장을 정면으로 공격하고 나섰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절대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을 만드는 이 집단, 즉 그릇이기 때문에 이 그릇이기 때문에 절대 더불어민주당은 공격 안 했습니다. 지금까지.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은 공격 안 하고 항상 국민의힘과 국민의 당, 야당 안철수 대표 뭐 공격했는데 이제는 이준석 대표, 그 다음에 윤석열 전 총장까지 싸잡아서 그냥 아주 입에 담지 못하게 공격에 나섰습니다. 이 공격하는 걸 우리 민족끼리에다 그대로 나왔는데 이걸 어디를 무엇을 어떤 표현을 써가면서 하냐면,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 한겨레라든지 경향신문이라든지 이런 데서 신문 기사에 났다고 하면서 윤석열 총장의 뭐 장모로부터 뭐 부인으로부터 뭐 이 부정부패 그리고 엑스파일 이런 것으로 지금 맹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북한이 대선에 개입했다고 봐야 됩니다. 즉 김정은이 대선에 개입하라는 지시가 떨어졌다고 봐야 됩니다. 여러분, 박근혜 전 대통령을 탄핵할 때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2016년 2월 조평통 성명이 있습니다. 조국평화통일의 성명에는 박근혜 대통령 자기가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금년을 남기지 못한다. 반드시 총용량을 동원하여 우리는 뭐 입에 담지 악마라 그랬죠. 악마, 아귀, 마귀와 같은 이 악마를 끌어내릴 것이다. 이거 2016년 2월 조국평화통일위원회 성명에 나온 겁니다. 온 모든 시민단체 남조선 인민들은 총궐기하여 박근혜를 끌어내리라. 아, 이게 성명으로 나왔다는데. 그런데 2016년 10월달 그대로 되더라고요. 지금도 이렇게 지령을 공개적으로 우리 민족끼리 사이트나 메아리나 아리랑이나 북한의 모든 대외 매체를 통해서 지금 불을 뿜기 시작했습니다. 야당 가장 유력한 대선 후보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 대한 입에 담지 못할 막말을 쏟아내기 시작했고 반드시 그렇게 만들라고 지령을 하듯이 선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휘둘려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북한이 모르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예전의 국민이 아니고 예전 촛불에 참가했던 그런 식의 국민들이 아니라는 것. 이제는 그 촛불의 실체도 알고 있고 촛불에 참여했던 사람들 대다수 돌아섰을 뿐만 아니라 20대, 30대 젊은 청년들도 이제는 무엇이 공정이고 공평이고 정의인지 똑바로 알고 있다는 건 모르는 것 같습니다. 남을 헐뜯기 전에, 남을 비방장 중상하기 전에 공포정치로 총살정치로 수많은 간부들을 총살하고 자기 고모부까지 총살하고 목을 잘라서 참수하여 조선노동당 총사에 전시했다고 자기 입으로, 그것도 미국 인권을 가장 중요시하는 미국 대통령에게 그 이야기했다는 이 김정은, 윤석열 전 총장을 헐뜯기에 앞서 자기 자신부터 좀 돌아보면 어떨까요? 돌아보라고 해도 돌아보지 않겠지만 철판은 깐 것, 이 얼굴에 방탄 철갑을 까는 건 굽진 좌파나 김정은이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온갖 범죄, 가족이 다 범죄 집단에 몰려서 다 사촌이든 부인이든 형을 받고, 물론 2심 3심은 끝나지 않았지만 형을 받고 감옥에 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뻔뻔하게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물고 뜯는 조국 전 장관. 철판이 아니라 방탄 철갑을 내가 이 면상에 깔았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이 조국 전 장관은 이건 정말 국민 앞에 진정 사과할 대신 오히려 입에 담지 못할 욕설과 독설로 퍼붓고 있는, 이거는 도대체 인간의 상상, 정의와 공정, 그리고 정의로운 외치는 정의를 주장하는 사람이라고 보기는 힘든 게 아니라 가면을 썼다고 봐야 될 겁니다. 공평과 공정과 정의를 내세웠던 이런 자들의 그 철면피함은 하늘을 찌르고도 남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들과 똑같이 지금 북한의 대매체 사이트들이 이런 자들이 말하는 걸 그대로 인용해가지고 윤석열 총장을 공격하고 있다는 것 우리 국민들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끼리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글이나 메아리나 이런 대외 매체들에 있는 글들은 다 이런 자들의 말을 인용해서 윤석열 총장을 공격하고 있다는 것 아셔야 합니다. 결코 그렇다고 국민들의 마음이 결코 돌아서지 않습니다. 경제를 파탄시키고 부동산 때문에 정말 지옥으로 떨어져 가고 있는 국민에게 그렇게 상처를 주고도 아직도 부동산 정책 하나도 해결하지 못해서 협박을 하고 경고를 하고 부탁을 하는 이 정권을 보면 우리 국민들이 정말 국민들의 고통을 가히 알만하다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게 원래 이런 국내 문제는 잘 하지 않는데 이건 제가 국내 문제를 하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북한에서 지금 윤석열 전 검찰총장 가장 유력한 야권 후보, 뭐 국민의당, 국민의힘 후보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 국민들이 지지하는 가장 높은 지지를 가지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가장 지지를 많이 받는 윤석열 총장을 입에 담지 못하게 저렇게 막말을 쏟아가면서 없는 사실을 만들어서 유포시키는 저 북한.
그렇다고 국민들이 거기에 현혹될 국민들이 없다는 것 북한은 알아야 됩니다. 당신들이 북한이 저렇게 욕을 하면 하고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내리끌기 위해서 악랄하게 책동하면 할수록 오히려 그것이 반대로 윤석열 전 총장의 지지도만 높여준다는 것 아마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김정은 주위에는 바보들만 있듯이 있지 않으면 아니면 아주 교활한 김정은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교활한 자들만 남아서 하루빨리 김정은을 죽게 만드는 길로 이끌어간다고 한 이야기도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한 이야기입니다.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입을 닫고 있는 것이 오히려 여당이나 문재인 대통령을 도와주는 길일 겁니다. 그러나 북한이 저렇게 욕을 하면 할수록 그분은, 즉 그분이 윤석열 전 총장이 됐던 최재현 전 감사원장님이 됐던 그것은 바로 우리 대한민국과 국민에게 필요한 분이라는 것을 자각시켜준다는 걸 북한은 알아야 할 것입니다. 나는 윤석열 전 총장님께 주전님께 한마디 말씀드린다면 어디에도 귀 기울이지 말고 절대 굴복하지 말고 국민만 보고 끝까지 간다면 무슨 국민의힘에 입당하던 국민의당에 입당하던 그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지금 윤석열 후보를 보고 오직 정권 교체를 바라는 그 염원 그 하나만 보고 그래서 윤석열 전 총장, 윤석열 후보님을 적극적으로 절대 지지하고 있다는 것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국민의힘에 간다고 해서 지지율이 높아지고 혼자 꿋꿋이 간다고 해서 지지율이 떨어지는 것 결코 아닌 것 같습니다. 제 주위에 많은 서민들, 저희 식당에 하는 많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는 바로 제가 하는 이야기와 똑같다는 것 우리 윤석열 전 총장님께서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끝까지 가십시오. 무슨 이준석 대표가 협박을 해서 8월 달에 경선 떠나라면 떠나고 윤석열 총장님은 그대로 가기만을 저는 바랄 뿐입니다. 국민만 보고 간다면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국민의힘도 국민의당도 윤석열 전 총장님 그리고 윤석열 후보님의 주위에 다 뭉쳐 세울 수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주제넘게 한 말씀 드렸지만 저도 하루빨리 정권 교체를 이뤄야 한다는 이 한 가지 생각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정권 교체를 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또다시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나라를 두 번째로 가게 된다는 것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